자, 이번에 별수호자라구 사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패스부터 사야겠죠? 아, 이건 비싸다. 어, 요거 사면 돼요. 에코 사실 분 없죠? 있으면 이거 사시고, 그냥 패스만 하실 분들은 요거 사서 하시면 됩니다. 패스랑 구랑 토큰 좀 들어있는 거, 이거 천육백오십 알피. 자, 그리고 제가 깔 거는 요거 구, 어, 만 이천오백 알피 십만 원짜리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호자라구 오십 개랑 별수호자 꾸러미 두 개, 그 다음에 한정팩 토큰 팔백 개. 봅시다 한번. 요건 뭐 확률 똑같겠지? 정수 사 퍼센트, 꾸러미 삼 점 오 퍼센트 그대로네요. 꾸러미에서는 음, 스킨 파편 두 개 나올 확률 십 퍼센트, 신화정수 열 개 나올 확률 사 퍼센트. 이거 중에 나온다고는 하는데 오케이. 한정팩에는 천삼백오십 알피 이하 스킨 파편 팔십 퍼센트, 구백칠십오 알피 이상 열아홉 개, 온전한 스킨 네 개 일 퍼센트, 신화정수 사 퍼센트, 온전한 신화급 영 점 영오 퍼센트 라고 나와있네요. 노래는 참고로 별수호자 그 공짜 음악입니다. 이것도 바뀌었네? 이거 원래 한 번밖에 못 샀거든요? 만 이천오백 알피짜리? 여러 번 살 수 있게 해놨네? 일단 십만 원치만 까볼게요. 자, 알피 충전 이벤트 십 퍼센트 하고 있으니까 그거랑 컬처랜드에서 문화상품권 싸게 사셔가지고 지르면 될 것 같습니다. 요번엔 그거 없나? 많이 지르면 뭐 이벤트? 없네요. 아쉽게도. 그 바다의 노래 때 스킨 무조건 줘가지고 좋았는데, 그 테마 스킨. 근데 구유 예쁘다. 약간 슈퍼갤럭시 럼블 느낌도 나고. 깊은 스매시 이중용. 어떻게 스킨 이름이 이중용? 어둠의 인도자 트린 열 개씩. 도자기 킨들, 칼날 폭풍쉔, 나정자. 어? 피오라, 수영장 파티 룰루, 레슬러 문도, 해적 피들스틱, 불멸의 피오라, 주라기 초가스, 정수 열 개. 하, 킹카이, 용사 시바나, 나무정령아지, 달콤가득이 평창, 프나틱, 빌지역, 공격수 이즈리얼, 전투사관학교 가렌. 십만 원이 지금 녹고 있습니다. 오? 몇 퍼였죠? 삼 점 오 퍼 아니었나? 두 개나 떴네?
아, 지금 우마무스메를 강화해야 되나? <laughs> 아니, 가차 뽑아야 되나? 두 개나 나와? 카시오페아, 조개 카서스, 직스, 라칸, 그라가스, 프로젝트 사일러스, 아, 이모키드 아무무, 전스매시, 정수 열 개까지. 와, 이번 열 개 알찼다. 상당히 알찼다. 어, 또 나왔어. 그러면 하나, 바루스, 오케이 목장 알리스타, 오디세이 시비르, 좀비 슬레이어 징크스, 원딜만 나오네요. 펄스건 루시안. 이번엔 서프 차례인가? 진짜로? 카르마 두 개, 우디르, 파괴단 그라가스. 이거 진짜 포지션 순서대로 나오는 거 아니겠지? 에이, 와, 꾸러미 몇 개 먹은 거야? 암흑의 별 카직스, 고대신 녹턴, 하이눈 카타리나, 수영장 파티 세트, 천번 찔린 구멍, 얼추카, 데마시아 강력반 가렌, 아르카나 제라스, 범죄도시 그브, 남성형 나르, 정수 열 개. 정수 스무 개 주머니 네 개 먹은 것 같죠? 삼 퍼센트 확률로. 원래 오십 거 삼 퍼센트 확률이면 백 개 깠을 때, 아니지, 백 개, 오십 개 까면 몇 개 나와야 되죠? 일 점 오 개. 네 개나 먹었어. 근데 많이 먹었네. 여기는 구백칠십오 알피 이상의 스킨 파편 두 개, 천삼백오십 알피 이하 스킨 파편 한 개, 일정 확률로 무작위 스킨 파편 두 개 추가로. 그러니까 원래는 무조건 세 개 나온다는 소리죠. 오, 이게 확률 몇 퍼였지? 왜, 왜 운 좋음? 어, 원래 이렇게 세 개만 나와야 되는데 아까 몇 퍼였지? 기억이 안 나네. 오, 네 개. 다섯 개면은 최대치로 나온 거였네. 하이눈 트위치. 어, 어? 신화정수 열 개. 아르카나 루시안, 칠연금 소나, 장병갱, 오, 메제사 전설, 아케이드 카이사, 까마귀 수호자 전마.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마지막 한정팩. 근데 이거 되게 예뻐 보이잖아요. 내용물은 별로 안 좋음. 이런 거 그냥 그래. 막 그냥 막 와 좋은 것 같다 이런 느낌 별로 안 들어 솔직히. 어, 그리고 패스 토큰 뭐 있는지 구경할까요? 프레스티지 에코 이천 개, 정수 백이십오 개, 이천이백 개, 네온바 마리꾸, 아이콘, 소나. 이게 제일 예쁘거든요, 크로마. 근데 이게 토큰으로 풀려버렸네. 깔끔, 깔끔하게 제일 예쁩니다 이거 소나 스킨 사야겠다.
그 다음에 구랑 요거 나머지들은 이제 다 다음 주에 아칼리랑 카이사 그런 걸로 나오겠죠? 아칼리. 그 다음에 저는 신스킨 좀 만들고. 근데 이거 다른 분들도 여기 렉 걸리나요? 제작소 렉 걸리나? 제가 좀 많긴 해요, 파편이. <laughs> 아니, 그래서 렉 걸리나? 여기만 들어오면 버벅거려. 안 걸려요? 아, 진짜요? 어, 별수호자 카이사 전설. all skin이면 안, 없는 거부터 나옵니다. 프레스티지는 상점에서 판매 끝나면 나오고, 별수호자 닐라. 어우, 렉 엄청 걸려. 주황명수 백 개. 어, 벌써 다, 다 뽑았나? 신스킨 뭐 안 나오네. 어, 마공상자에 별의 숙적 피들스틱. 몇 개 남았지, 스킨? 끝인가? 끝, 끝났나 보다. 이렇게 다 묵었고요. 그리고 저 십만 원 썼죠? 십, 십, 십일만 원 썼나? 이거 이제 별수호자 포로상점이라고 이거 이벤트 있는데 적립하는데 일주일 걸린다고 했거든요. 별 얼마 있는지 안 나오나? 내가 포인트가 얼마 있는지 모르네. 그래서 저는 조금 더 현질을 해, 현질? 알피를 써서 이거 응모 싹 하고, 음, 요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마우스패드, 휴대폰 케이스, 수수께끼 랜덤 상자, 한정판 텀블러. 나중에 유튜브에 영상 올릴게요. 이거 오면은. 근데 오는데 좀 걸릴 것 같아요, 이거. 그리고 저는 이거 이 주차 때 아칼리 나오거든요. 그거 할 거라. 그리고 요거 아마 케이스도 막 종류별로 다 제작을 할 거예요. 그리고 아, 이것 때문에 십만 원 충전해서 써야 되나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댓글에 그냥 라이엇 스토어에서도 팔 것 같은데 이거 패드랑 케이스 안 팔라나? 안 팔면 십만 원 충전? 근데 이게, 이게 십만 원짜리가 아니고 십만 원을 사면은 이걸 준다는 소리니까 사은품으로. 그러니까 그런 생각으로 하면은 생각보다 싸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롤 스킨 샀는데 보너스로 주는 느낌이니까. 원래는 안 줬는데 백 퍼센트 주는 거니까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종 선택 되겠죠. 어, 안 될 리가 없죠. 난 이거 의자 갖고 싶다. 지금 이거 아리 의자 쓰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흰색 부분이 다 누래졌어. <laughs> 그리고 요거는 바로 쓰는 게 아니라, 바로 적립되는 게 아니라 하루 시간 소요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 추가 이벤트 하고. 그래서 십만 원 더는 나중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십만 원 쓰고 싶진 않아서. 그러면 여기까지. 어? 어. 여기 빠질 수 없지. 아, 잠시만요. 근데 <laughs> 잠시, 요거 스킨 다 있으면 이 멋있는 에코 테두리 아이콘을 오십오 알피에 구매할 수 있네요. 전 안 살 거거든요. 네, 참고하시라고. 아.